어, 어, 어머니 부채질하는 그분이 누구세요? 어? 딸이요? 어? 자, 하늘에 계신 저 중앙산에 계신 부처님 앞에 제가 복을 빌려드리는, 어, 여러분들 복 빌려드리는 공연 하나 해드릴게요. 왜냐면 여기 제 복 있는 자리거든.
내가 그분을 위해서 내가 이 노래 한번 할라.
어, 어.
어, 노래 가사가 좋아. 정이나 주지 말지 왜 떠나냐고. 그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자, 식사 필요하신 분들은 네, 봉다리 하나씩 드린 동안에 한번 합시다. 사랑한다는 한마디 내 가슴 흘리고 잘 이별한 한마디 눈물만 주고 간 사람. 모두가 운명이 생각을 하니 나에겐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흩어질 바에 정이나 주지 말지. 노래 괜찮죠? 네, 좋죠? 나나나 나나나 사랑한다. 사랑한다는 한마디 내 마음 빼앗기고 잘 이별한 한마디 눈물만 주고 간 사람. 모두가 운명이 생각을 하니 나에겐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구름처럼 흩어질 바에 정을 주지 말지. 모두가 운명을 생각을 하니 나에겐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흩어질 바에 조금나 주지 말지. 노래가 참 얼마나 가슴 아프고 사연이 있어. 예? 나는 태진아 그 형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그 형 노래는 안 좋아해. 사랑은 아무나 허나 어느 놈이 씹다 뱉었나 개이 씨벌 놈의 노래 내가 좋아하지 않아. 얼마나 가슴이 아파. 한 곡 더 할까? 한 곡 더 해? 우리나라 각설이 나 누구라고 얘기 안 해요. 우리는 음악성이 남들보다 좀 바, 바, 빠릅니다. 힘이 들어서 그렇지. 박우철 씨 연모 그 엠알 하나 잡아주시오. 트로트인데 내가 각설이 나와서 이 노래를 꼽혀가지고 하니까 어떤 뭐 각설이 하는 새끼들이 야 씨불로만은 허건날 뽕짝 이거를 느려 터진 거 아니야 그랬더니 일 년이 딱 지나니까 씨불놈들이 지극히 앉아 먼저 하고 있어. 예, 얼마나 가사가 좋은지, 얼마나 가사 이뻐. 이도저도 못하면서 앞이 캄캄 안 보이더라. 왜냐하면 조강지처 걸리면 뒤져불거든. 어, 이거 조강지처를 위해서 만든 게 아니라 세컨를 위해서 만드는 거야. 어, 음, 그 얼마나 가사가 이뻐. 앵콜 없어도 내가 한 번 더 하고 내가 북장 한번 칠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연모 한번 가겠습니다. 그 뒤에도 박수를 치고 그래. 아니 칫솔 산 사람은 안 쳐도 돼. <laughs> 나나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란지 돌아가는 길 지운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다. 시간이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 멈출 수 있나. 성거리고 마음이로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을 떠났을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노래가 얼마나 좋아, 가사가. 그지라? 어? 누나는, 누나는 돈 없어. 돈 없어? 그렇지. 그래, 괜히 여기서 지내라고 했네. 차라리 이쪽으로 오는 거야. 형, 나 만 원짜리 하나만 뽑아주셔. 쪽팔려서 그래. <laughs> 괜히 이쪽을 쳐다봤네, 내가. 어머나, 두 개씩이나. 고마워요. 형수한테 나 자지 한번 만져보러 갈까? 돌아가는 길 지웠다. 아, 지금 예! 시간을 우리 편이 아니다 해도 이제와 가던 길 멈출 수 있나. 저 머리고 마음이고. 고마워요. 그 안에 가면 털지갑 있어. 조심해. 그 우왕청심만 건들면 안 돼. 당신을 떠났으니 나도 못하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한 번 더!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사려경에. 아이고, 이게 큰 돈을 주시네, 세상에. 내가 우리 여기 와서 내가 느낀 게, 나는 버들이처럼은 이렇게 뭐 말을 못해요. 버들이는 뭘 잘못 <laughs> 뭐라고 하더만. 근데 아직 그걸 못 배웠어 내가. 어, 그거 배워갖고 꼭 써먹을게. 그러나 세상에 오만 원짜리도 주고, 응? 돈 없으면 조용히 하고 있어. 난 앞에 <laughs> 우리 모까지 나도 내가 이 생활 십구 년 만에 세상에 허리띠에가 이렇게 꼽혀보게 또 처음이네. <laughs> 돈 없는 사람 대급박 숙여. <laughs> 그래도 우리 이모 너무 이쁘다, 곱다. 전혀 정말 처녀 때는 참 이뻤겠다. 여러 남자 만져봤지라. 나 만나려고 드라이까지 쫙 하고 샴푸도 제대로 얼마나 이쁜지 몰라. 오늘 돈은 없나 보다, 그지? 목걸이라도 그럼 부숴주죠. <laughs> 고맙고 감사해요. 지금 저 경제적으로나 가정적으로 참 어려운데 보잘것없는 저희들에게 큰 용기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예, 이제는 여기까지만 받을게요. 이제 그만 주시고요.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누나는 줄라면 한꺼번에 몰아주지 씨부랄 쫑땅쫑땅 만 원씩 주고 그래. 옆에 친구는 오만 원짜리 주더니만 지랄하고. 진짜 싫어해. 같은 돈 주고도 욕먹고 자빠졌냐고. 근데 어디서, 어디서 줬어요? 아, 너무 이쁘시다. 아, 진짜 이런 여자면 얼마나 좋아하시. 우리 우리 앞에는 막 구십팔 킬로그램 나 죽었네.
우리 각시가 뭐 집이 목포야. 그러니까 우리가 전국에 일하다 보면 또 이제 저기가 있잖아요. 이게 집을 못 가잖아. 그래 맨정신으로 또 가요. 술을 이빠이 취해갖고 뭘 찾는데 세 시간 걸려. 집을 하려면 거. 그런데 이제 저번에 한번 갔는데 이거 실화야. 우리끼리만 얘기해. 이거 인터넷 올리면 큰일 나요. 이건 편집해야 돼. 우리 각시 이번에 난리 나서 그거 했다가 우리 집사람이 목포인데 사투리가 또 심해. 그러니까 이제 저번에 이제 내가 사 일 날인가 오 일 날 올라갔었잖아. 안 보였잖아. 이제 집사람이 와갖고 자꾸 건들더라고. 그래 어떻게 했어. 맨정신으로 저기는 알 수 없고 술이 이빠이 먹고 옆에 갔는데 샤워를 하는데 뭔 큰 수건을 갖고 있다. 이걸 내리니까 뭐가 씹으려 먹고 한 무더기가 떨어져 보네. 그 몇 번 걷어 올려도 덜어 내려고 덜어 올리고 이렇게 어떻게 하겠어. 내가 그래서 도저히 미안하니까 여보 덮어봅시다. 자존심이 상했나 봐. 그래 저번에 이제 공연을 내려오는데 다 쳐다보더니 여보세요. 에, 현우 아빠요. 이렇게 응, 안 해. 그래 뭐라고 하냐면 첫 마디가 아야 반말로 막 까불더만 이제 아야 덮어불어야 그러더라고. 이렇게 내가 변명할 게 없죠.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고 그랬더니 무엇이 아니어야 이 씨벌놈아 덮어불어야. 박수 한번 쳐주시고. 절대 제가 지어낸 거지 절대 그런 사실은 없습니다. <laughs> 용서해 주시고, 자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 지금부터는 노래 두 곡을 접속곡을 했으니까 이제 북장구를 힘이 들더라도 한 번 더 때릴게요. 괜찮죠? 예, 아까 그 어떤 분들이 그 노래를 미운 사랑을 장구를 참 좋고 북소리는 뭐니 뭐니 해도 그 친구 주제곡도 좋더라. 근데 이번에는 이거 고요태의 순정, 예, 그걸 가지고 혼자서 원래 이제 다른 우리 각사하신 분들은 다섯 여섯 명이서 쭉 같이 합니다. 예, 근데 우리 팀들은 예, 그, 그, 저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더울 때는 제일 내가 나이가 우리 팀 중에 어려요. 예, 제가 지금 이제 서른여덟이기 때문에 제일 청이보다도 내가 한 살 적어 사실은. 예, 호적 초본이 잘못돼서 그렇지 오십일곱으로 된 거는 그 순 새빨간 거짓말이야. 예, 절대 위에는 비록 오십 대지만 여기는 아직도 짱짱하니 이십 대요. 어, 걸리면 뒤져보네. <laughs> 자, 이번에는 우리 저 고요태 순정 신나죠 음악이 그거 한번 하고 박수가 나오면 통기타 메고 라이브까지 연결해서 한번 가겠습니다. 열심히 하라고 차렷 경례 고요태 순정 박수입니다.
아, 아이고 힘들다. 어휴, 아, 박수 한번 쳐주시오. 오늘따라 땀이 많이 나네. 그 이유가 뭐냐면은 혹시 여기 오신 여성분들 중에 혹시 나를 절대 계약을 한다든가 그런 말 하지 마시오. 어저께 여자 네 명이서 이렇게 이쁜 누나가 광주를 가져갔디다. 새벽 두 시에 광주를 갔네. 돈 오십만 원씩 걷어서 이백만 원 받아먹으려고 갔더니 그냥 춤만 추지랬더니 나이트클럽 가서 임페리얼 대짜 그 양주 큰 놈을 하나 더 먹으면 이십만 원 더 걷어준대. 그놈에 속아가지고 그놈 처먹고 났더니 아침에 눈을 떠봤더니 이 호랭이 씹어가려더니 네 명이서 나를 돌려버렸더라고. 내 지쳐갖고 죽겠어. 박수 한번 쳐주시.
어, 줄라면은 주제 왜 두 손을 차고 벌벌 떠요? 어, 나 먹으라고? 고마워, 감사해. 예. 그러면 차라리 엿을 사주지 이걸 주려고 그래요? 돈으로 주고 우리가 알아서 사 먹을 건데. 알았으니까 놔두시오. 내가 알아서 먹을 거니까 장난을 환자가 원래. 미안해요. 나 조금만 있다 먹으라. 왜냐면 공연 도중에 흥분돼 보면 안 된단 말이요. 그럴 만해. 처음에 네가 먹어봐봐라. 왜냐면 이거 앞만 봐도 불안하다. 나 흥분제 탄 것 같은데. <laughs> 청이 먹어봐. 괜찮은가? 나 이제 먹고 나서 오 분 후에 내가 먹을 거니까 이어시오. 응, 괜찮은가? 괜찮아지? 그럼 이리 주라. 에휴. 괜찮아? <laughs> 네 입에 있는 걸 줘. <laughs> 어머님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이게 어머니의 정성이고 어머니의 마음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사주신 여러분들 위해서 이제 통기타를 메고 하는 시간인데 저도 인간인지라 사실은 많이 지치네요. 음, 나한테는 아직 첫 번째 공연이 제일 힘들어요. 저녁이 되면 괜찮은데 이제 막 눈이 막 야행성이라 막 펄펄 뜨는데 이제 제가 끝나면 우리 버들씨 나름 없습니다만은 좀 한번 나오라고 해가지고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괜찮겠죠? 네. 그리고 엿을 빨리 잡수세요. 예, 왜냐면 그 엿은 유통기한이 다 돼가요. 예, 그 잘못 먹으면 설사병 걸리면 우리는 모르요. 예, 이제 새로 저 자르고 있는, 예, 자르고 있는 노래가 예. 무슨 노래예요 이거? 아, 이마이라도 해주시오 그러면. 아, 뽕짝 부르라고. 언제까지나 언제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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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지지 말자고 맹세를 다짐을 하지 너와 내가 아니기에 세월이 가고 너도 또 가고 나만 혼자 외로이 그때 그 시절 그리운 추억 못 잊어 내가 운다.
여보, 나는 이 머나먼 천리길을 찾아와 여기서 오늘 얻어먹는데 당신은 어디서 죽었는지 살았는지 소식조차 없고요. 여보, 여보 하고 안아줘. 이 쪽팔리게. 야, 됐어. 그것은 어디로 가고 조각살도 흐르고 밤마저 잠이 들었나 밤이 깊은데 울고 나는 가련다 떠나련다 아픈 가슴 안고서 장백사장 정기동 백성 안녕히 잘 있거라. 고맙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우리 꾸러기 팀의 여러분 잘 아시죠? 아, 제가 입단한 지 신입사원이 된 지가 이제 딱 오 일째 돼갑니다. 근데 오 일 동안에 참 여러 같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예, 여러분 사실은 제가 나와서 혹시 공연을 하다가 우리 이모님처럼 이렇게 장난도 좀 하고 싸가지 없는 행동했더라도 우리가 분위기로 좀 가보자 하는 의미로 제가 촉이 없는 짓 했고, 예, 그러다 혹시 마음 상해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용서하시죠? 예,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공연을 하면서 제 신조가 그래요. 물건을 팔리고 안 팔리고 관계없이 여러분의 공연을 함께 하면서 돌아가시는 분 중에 한 분이라도 속상해서 간다면은 나는 그날로 목매달아 죽어볼 것이요. 저는 그게 제 신조입니다. 자, 말이 길어지고 필요 없습니다. 날이 더운 관계로 여러분이 오랫동안 기다리셨어요. 그래서 이 분 동안 뒤에서 기다리라고 참 힘들었는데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가장 사랑하는 우리, 우리 품바님이시죠. 지금 이 전설적인 품바로 지금 발돋움하고 있고 이제는 우리 꾸러기 팀을 이끌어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 많이 주라고 우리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버드리가 함께합니다. 어서 나오시오.